이백이십만 충남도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보령 출신 더불어민주당 김한태 의원입니다. 먼저 본 의원에게 오 분 발언의 기회를 주신 김명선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님, 그리고 도, 충남 도정과 도교육 발전을 위해 노고가 많으신 양승조 도지사님과 김지철 교육감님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본 의원은 보령시 대표적 현안인 웅천 일반 산업단지 분양과 관련하여 지사님의 관심과 지원 대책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웅천산단은 충남개발공사와 보령시가 이천십육 년 착공하여 올해 사월 부분 준공되었습니다. 웅천산단은 서해안고속도로 무창포 아이씨, 국도 이십일 호선과 연결되어 있고 군산, 대산, 평택항과도 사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면 다다를 수 있어 분양이 기대되는 지역입니다. 그런데 준공 이후 기대와는 달리 분양이 순조롭게 이루어지지 않고 있어 우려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분양 현황을 보면 분양 대상 용지 총 십오만 천이백 평 중 오십구 퍼센트인 팔만 구천삼백 평에 대한 분양을 보령시가 맡고 있는데 이 중 이만 삼천이백 평만이 분양되었을 뿐 충남개발공사가 책임진 분양 면적 오만 육천여 평은 전혀 분양 실적이 없는 상황입니다. 때문에 지역 주민들은 관계기관들이 분양 활성화를 위해 노력하고 있는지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물론 관련 부서가 보령시 면적에는 중소규모의 기업을 집중 공략하고 충남개발공사 면적에는 앵커 기업 혹은 대규모 기업 유치를 목표로 방문 투자 상담, 분양 대행사 운영 및 보조금 지원 등 다양한 노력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팔 개 기업 분양 금액 백육억 원의 계약에 그쳐 아직도 갈 길이 멀기만 합니다. 도의 보다 적극적인 지원이 있어야만 분양 목표를 달성할 수 있고 이후 산단 가동을 통해 생산 유발 천육백억 원, 고용 창출 삼천백 명 등 파급 효과로 보령화력 일, 이호기 조기 폐쇄에 따른 지역 고용 위기 극복 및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한 대안으로 꼭 필요하다 하겠습니다. 이에 본 의원은 웅천산단 활성화를 위해서 몇 가지 제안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유치기업 지방 투자 촉진 보조금 문제입니다. 대부분의 기업은 보조금 지원 비율을 이전 결정을 위한 핵심 기준으로 삼고 있으나 보령시에서는 유치 협상 단계에서 임의로 지원 비율을 결정하지 못하고 도의 승인 결과에 의존하다 보니 기업과의 협상에 적극적으로 나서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따라서 투자 면적 및 금액, 고용 인원 등에 따른 보조금 지원 기준표를 만들어 기업 유치에 보다 체계적이고 실질적인 유치 활동을 펼칠 수 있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충남도 지방투자촉진보조금이 이천이십이 년도 본예산에 백억, 백억 원 정도만이 계상되어 이천이십 년 오백억, 이천이십일 년도 삼백오십억 원에 비해 대폭 감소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이전 기업에 대한 지원 비율도 큰 폭으로 축소될 것으로 예상되어 기업 유치 어려움이 가중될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투자 활성화를 위해서는 지방투자 촉진 보조금 등의 재원이 증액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둘째, 웅천산단의 경우 입주 가능 업종은 식품, 음료, 기계, 자동차, 전자 등으로 되어 있으나 화장품 등 입주 가능 업종 이외의 업종과 입주 가능 업종 중 위치를 변경할 상황 등 여러 변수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 신속한 행정 절차가 이행돼야만이 분양도 속도를 낼 수 있습니다. 특히 웅천산단은 다른 산단에 비해 지원시설 용지가 오천삼백 평으로 규모가 클 뿐 아니라 소매점, 공연장 등의 일, 이종 근린생활시설, 문화 및 집회시설로 한정되어 자체 기숙사를 갖지 못한 기업의 경우 근로자를 위한 원룸 등 주거시설 신축이 불가한 상황으로 건축이 가능하도록 용도 변경 지원이 필요합니다. 이런 고충과 애로사항을 적극적으로 검토하여 개발 및 관리계획 변경 관련 행정 절차가 신속하고 순조롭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개선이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존경하는 양승조 지사님, 지사님께서는 도정의 가장 큰 목표는 기업하기 좋은 충남이며 충남은 기업하기 좋은 정책을 지속적으로 추진해 나가면서 기업 활동을 적극 뒷받침해 나가겠다고 강조하신 바 있습니다. 기업하기 좋은 정책으로 본 의원이 제안한 웅천산단 활성화 방안에 대해 전향적으로 검토하여 기업 유치 촉진대가 될 수 있도록 지사님의 관심과 지원을 기대하며 본 의원의 오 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